달라스에서 혼자 살 집 구하려면 이 세 가지 꼭 확인하세요. 미국 달라스는 전체적으로 물가, 월세 상대적으로 저렴한 도시입니다. 하지만 혼자 살면 위치, 안전, 렌트 조건 이런 거 고려해야 할 요소 많습니다. 달라스에서 혼자 살 집 구할 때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팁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치안과 편의시설. 달라스는 동네에 따라 치안이 극명하게 갈리는데요. 안전은 기본이고 교통, 편의시설 좋은 곳은 노스 달라스, 깨끗하고 조용한 곳은 Plano, 한인 상권 발달한 곳은 Carrollton, 이렇게 추천합니다. 둘째, 월세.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 일 인 가구 월세 평균 시세 알려드립니다. 스튜디오는 천 불에서 천사백 불, one bed는 천이백 불에서 천칠백 불 정도 됩니다. 셋째, 계약서. 가구가 포함되어 있는지, 전기, 가스, 수도, 인터넷 같은 유틸리티 포함되어 있는지, 최소 계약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 위약금은 어떤지, 보증금 환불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 이러한 것들은 계약 전에 꼭 확인하세요. 계약서에 없는 조건은 효력 없습니다. 구두 약속 절대 믿지 마세요. 달라스 집 구하는 거 알고 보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달라스 이코노미 닷컴.